그래서 막 사진을 무지하게 찍는다.
따상 아이가 빨간 애가 따상이고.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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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상 안 봐라. 따상 지가 이겼다고. 야, 더 버티가 있는 거 안 봐라. 아우, 속상해. 야가 카야네, 카야. 어, 속상하단다. 따상은 점잖하네, 한번. 어.
이긴다 믿고?
아니, 나가지, 둘 다 나가고 다음 타자 들어오겠지.
어, 자, 준다.
어.
금방 내려온다, 금방. 루지 다섯 장 영상.
혹시 체험동의서 작성하셨을까요?
자, 한꺼번에 다 적어라, 빨리.
자, 여 엄마 이름 불러봐.
무서운데. 루지가, 어, 어, 이거 스카이 라이, 리프트 왕복권이 마- 평일에는 만 원이고 주말에는 만 삼천 원. 주말에 일에 이만 원. 아, 나 평생 처음 타보는데. 시니어 축하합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요 색깔 있네. 저게. 아, 이거 성인 맞네. 성인. 돼, 돼, 돼.
파란 거 특대다.
요, 요게 되고. 어, 됐네, 됐네. 됐네.
성인 됐다, 아이가 성인.
우리 루지 타러 왔어요. 루지 탑니다. 자, 고! 갑니다. <laughs> 아, 이거 평생 처음 타는 거라서 너무 무서운데. 위험하지 않아요. 나 무섭다.
위험하진 않은데 직원들이 안내해 주시는 거 잘 따르시면
예. 아, 예.
올라가시는데 정 안 되겠다 싶으시면 리프트 타고 내려가시면
아, 아, 네.
간단하게 안전수칙 설명드릴게요. 헬멧 착용 잘 해주시고, 헬멧 착용, 네, 지금 착용해드릴게요.
이, 이름, 이름 됐죠? 이름 됐죠? 자, 아자, 아자, 화이팅. 자, 자, 아자, 아자. 자.
소지품은 떨어뜨리시면 손실비용이 저희가 못 찾아드립니다. 휴대폰도 무선 탑승 중에 촬영 금지되어 있습니다.
어, 촬영 금지.
어, 떨어뜨리시면 저희가 저희가 못 찾아드립니다.
예, 못해, 못하지. 예, 알았어요. 어.
네.
손 한번 흔들어라! 손 흔들어!
동행도 있어.
아, 천천히 가니까 무섭지는 않네.
이런 사람 없잖아. 운전이 무서워.
어머, 어머, 저 막 줄줄 타고 내려온다. <gasps> 이야.
운전이 무서워. 차에서도 못 맞춰.
어, 이거 줄줄 타고 내려오네. 어. 아, 천천히 내려와도 되네.
어, 어. 천천히 이러면 빨리 간 애들이 피해가 가.
어. 오늘 계획에도 없던 루지를 탑니다. 우리 원래는 저기 청도 문사 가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갑자기 어, 루지를 타고 왔습니다. 인생은 정말 아, 모르는 것 같아. 하루 잠깐을 한 시간 앞을 모르는 것 같아. 소싸움도 구경하고.
맞아.
인생은 아름답네요.
일로 와, 일로 와. 서면아.
어우, 잘한다.
달려.
<laughs> 잘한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저건 뭐야? 이거 뭔데?
뭐 한갑다.
소원을 말해봐.
파는 거다.
어, 이거 뭐 하는 건데?
파는 거다, 파는 거.
이거 뭐 하는 건데?
소원을 말해봐. 소원 적어가지고, 어디 그나봐.
뭐 어디다 붙이는데? 장갑도 팔고.
어, 천 원, 이천오백, 이, 이천오백 원인데 천 원 한다고.
음. 아, 일, 아, 이래가 어디 가, 가는, 어, 거는 데가 있는갑다.
어, 전화,
아, 저렇게 하는구나. 저렇게 거는 거.
전화.
아, 예쁘다. 하여튼 꼭대기는 이쁜 것이요.
좋네.
어. 아, 여기 이제 소원을 적어서 이렇게 다는구나. 와, 이야, 청도 소싸움 하는 곳이 저기 보이네. 음. 저기 보이고, 저기가 용암 온천이 저쪽이 보이고. 와, 아름답다. 우리 청도 좋지?
응.
응? 아, 여기 이제 커피숍인데.
커피숍은
한번 올라가 보자. 어, 구경 한번 해보자. <laughs> 들어가 볼까?
한 잔 마시고 팥빙수.
한번 들어가 보자, 일단. 들어가 보자. 분위기를 한번 보고. 어, 야, 겨울에 오면 진짜 좋겠다. 눈 왔을 때, 그치? 어. 어. 근데 못 내려간다. 리프트만 하면 되잖아. 리프트만. 어.
그걸 건데.
일단 한 바퀴 돌아보고. 너무 시끄러워서. 어, 날씨도 너무 좋고. 얘들아, 요 쫄로미 서봐라, 쫄로미.
아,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아우, 착하다, 착하다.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자, 이게 이제 루지인데 <laughs> 여기서 교육을 받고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 나 너무 무섭거든요. 저 처음이에요. 평생 처음인데 나 무서운데.
어, 괜찮대? 안 무섭대?
우리 보고 와있어 여자 다 처음입니다.
아, 그래요.
천천히 가 있어, 천천히.
목이 약해서 안 내려간대. 아,
어, 뒤로 당기면 확인했습니다. 왜 당기는 거야?
아, 무섭다. 다음 우리야? 어? 아, 젊은 사람 앞에 가 있어. 젊은 사람. 우리, 우리, 우리 박으면 안 돼.
먼저 즐겨서라 하겠습니다.
우리 따라오면 큰일 난다. 지겨워. 속 터져 죽는다.
근데 저희가 늦으면 어떻게 하죠?
아, 왜 따라서면 뭐, 그 개감.
음. 화이팅!
어, 잘하네, 이제.
화이팅!
아이가,
민숙이 화이팅! 오, 오, 박는다.
해봤는데 오래되니까 까먹었어.
어, 어. 다음, 다음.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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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 보내고, 어, 이 애들, 어우. 다 보내고 우리는 제일 마지막에 <laughs> 쳐져가지고 지금.
수도, 이해했죠? 자, 출발.
이해했어요. 저 이해했어요.
아, 이거 좀 같이 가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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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여기가 청도 읍성 왔습니다.
여하고 불 조명을 좀 어디 갔어?
조명 저 있잖아.
어딨더라?
저 벽에.
안 나왔는데. 왜 그렇게 한 거다.
예쁘지? 청도 읍성 이쁘지? <laughs> 청도 읍성 이쁘지? 잘 왔지?
여기는 자동적으로 일렬로 가야 되네.
고양이 있다, 고양이. 야옹아, 안녕. 안녕. 야옹이 안녕. <laughs> 아유, 무서워. 아, 이쁘다. 두두두두두두두.
아, 이쁘다. 여기 연밭이네, 연밭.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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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라. 아,
아, 이게 커피는 주시니까.
이하여.
너무 조용하게, 너무 조용하게 하는 거 아닌가?
아, 음.
이거 치킨은 원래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얘는 치킨이고요.
집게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얘는 파스타.
아,
얘가 시그니처 피자입니다.
또 도도나가
가덕촌.
버섯 아니야? 버섯이다.
음. 아, 고르곤졸라. 아, 나 이거 좋아한다. 고르곤졸라. 네.
치즈, 샐러드.
아, 부라타 치즈 샐러드. 음.
친구 관계로 친구 관계. 아.
음.
망고도 맛있다.
푸짐하게 너무 맛있다.
안 하고 있다.